소개.
명랑놀이터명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익산신일다육입니다.
네, 오늘도 다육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화분이 많이 남는지 화분 주문은 조금 뜸하고 다육이는 지금 주마다 들어오는 대로 막 쑥쑥 나가고 있거든요.
네, 매장에서도 거의 다육이 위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음, 음.
매장에서도. 그래서 다육이가 금방 나가고 금방 들어오고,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것도 이틀 전에 들어온 건데 지금 많이 나갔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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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벌써 많이 나가서 지금 소개해드릴 게 있나 걱정됩니다.
네. 우선은 계속적으로 채워지고 주마다 들어오고 있으니까는 구경 오셔도 되고 택배로 주문 주셔도 됩니다.
네.
가격대별로 이천 원부터 쭉 해가지고는 만 원 뭐 있는 것도 한번 오늘은 영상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네네네네. 네.
그리고 뭐 중복되는 것도 많고 새로운 것도 많으니까 새로운 건 새롭다고 얘기해드리고 중복된 건 쑥쑥 넘어갈 테니까는 필요하신 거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이천 원 루비도나입니다.
네, 이천 원은 새로운 게 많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금방은 넘어갈게요. 없으신 분들은 주문 주시기 바랍니다.
네.
루비도나 있습니다.
네.
루비도나, 이게 원래 기존에 삼천 원 팔던 건데 루비도나 있습니다.
네. 다음은요.
예, 런요니 있습니다. 요새 지금 물들어 가지고 점점 이뻐지고 있어요.
네.
이거, 이거 한번 보세요. 예, 진짜 예뻐졌어요.
우. 네.
하얗습니다.
런요니 큐빅 프로스티.
런요니 큐빅 후로스트랍니다. 그냥 큐빅, 큐빅 하시면 됩니다.
네, 큐빅. 네.
지금 가격에 비해서 아주 좋습니다.
음, 이렇게 색깔도 잘 나왔어요.
큐빅 있습니다.
조금 더 분홍분홍한데 얘가 지금 다 못 담아내네.
네.
취설송 할까요?
예, 취설송입니다. 이름표 도망갔는데 취설송입니다.
네. 네.
취설송.
찾아봤더니 취설송 금이 요 모형이더라고요.
예, 취설송입니다.
네, 다음 빅토리.
자, 빅토리입니다. 빅토리 이제 물들어가지고 색깔이 참 이쁩니다.
네, 다음은 찰스톤.
네, 찰스톤입니다.
이천 원.
찰스톤 이천 원. 지금 이천 원짜리 하고 있어요.
음, 창이죠, 창.
찰스톤.
그 다음 부케.
네, 부케가 지금 물들어가지고 인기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 이게 한 판이 지난주 아니지, 이, 이, 이틀 전에 들어왔어요.
음, 이번 주.
그 사이 다 나갔어요.
아, 그래. 딱 보기도 이쁘거든.
네, 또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다음 블랙 아이스.
블랙 아이스입니다. 지금 물들어가지고 지금 한 달 저희가 전에 했던 영상하고 좀 많이 달라요.
음. 네.
물들어가지고 색깔이 참 이쁩니다.
네, 블랙 아이스. 그 다음에 푸시케.
네. 푸시케입니다. 푸시케 지금 농장에 있는 거 싹 쓸어 왔어요. 지금 마지막 물건입니다.
음, 음.
약 사십 배 정도 남았습니다.
네.
푸시케 이렇게 크고 좋은 게 마지막입니다. 이천 원.
네, 다음은 자보.
자보입니다. 지금 이름표 도망, 도망갔는데 자보. 지금 여기 보면 새끼손 나온 거 보이시죠?
네.
이렇게 잡아도 괜찮아요.
네, 네.
얘는 자보입니다.
네, 자보 열어두.
네.
캐롤도 할 거야?
캐롤 있습니다. 좀, 안, 좀 작은데 캐롤도 소개해 드렸어요.
네. 캐롤. 다음은 아리엘이요.
아리엘입니다. 아리엘도 지금 금방금방 나가고 있어요. 아리엘입니다.
네, 다음은요.
자, 용린입니다. 특이한 모양 때문에 많이 찾으시는데, 예, 비늘 용린이라고 합니다.
용비늘. 용린. 얘도 약간 숯처럼 뿌리가 그래서 되게 많이 잘 벌어요.
네, 아, 아앙무입니다.
은행목, 악무. 어.
아앙무 이름표 도망갔는데 아앙무입니다.
네. 네, 은행목 금이라고도 해요.
네.
다음은 요것도 할 거예요?
아, 이건 저, 저쪽에 있는데?
사라본 슈퍼클론. 패스?
다음은 그럼 이거예요. 레티지아.
예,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 여기 이름표 어디 갔냐? 도망갔네. 예, 레티지아입니다.
잘 달렸어요.
준비가, 예, 준비가 안 돼 있네.
아니 금방 세팅을 해놔도 손님분들이 이름 써있는 거 위주로 뽑아서 가져가니까 그래요.
그렇습니다.
다음은
양진입니다.
음,
양진, 양진, 양진 있습니다.
네, 양진.
네, 예, 그렇습니다. 이제 넘어가고, 예, 예, 당인 아직 일부 있습니다.
네, 다음은 아리엘도 했고 당인.
당인 있습니다. 당인. 네, 네.
어, 직접 오셔서 구경하면 더 좋을 텐데. 네, 다음은요. 먼로 샤넬.
네, 멀, 먼로 샤넬입니다. 먼로 샤넬.
음,
이것도 지금 이제 얼마 안 남았을 거라고 그러대요.
네, 먼로 샤넬.
먼로 샤넬입니다. 네.
다음은
사라보니 슈퍼클론입니다. 지금 물들대로 물들어서 진짜 예쁩니다.
어, 예쁘다. 진짜 커요. 제 주먹보다 더 커요.
큽니다.
다음은 엘코원 철화요.
엘크혼의 철화입니다. 창철화이고요. 지금 크기도 크고요.
네.
아주 저렴합니다. 지금 이천 원 하고 있습니다.
뭐 다섯 개, 열 개 놓고 파는 거 아니니까는 쓱쓱 넘어갑니다.
네.
네, 푸시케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이렇게 박스로 와가지고.
아, 예, 이게 원종 엘리자베스입니다.
다음은요.
이름표가 또 도망갔네.
음, 원종 엘리자베스.
제가 준비를 부족했네요. 예, 엘리자베스라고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엘리자베스입니다. 엘리자베스.
네, 다음은요.
네.
청금장.
청금장 있습니다. 청금장. 예, 이름표가, 아니, 저희가 이름표를 여러 개 해도 손님들이 이름표 있는 걸 뽑아가세요.
음, 네네.
예, 열 개를. 자, 얘는 패트리시아라고 합니다.
음, 패트리시아.
패트리시아, 패트리시아.
네.
그 다음에 얘는 서리의 아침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요거입니다. 서리의 아침.
예, 좀 얇고, 네.
길쭉길쭉하게 생겼습니다. 서리의 아침입니다.
어, 색깔 제대로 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소금 이천 원이에요, 지금.
어소금입니다. 이천 원, 지금 이천 원짜리 하고 있어요. 어소금입니다.
음, 그 다음에 리틀잼.
자, 리틀잼 있습니다. 리틀잼, 리틀잼이라고 합니다.
네. 그 다음에 소후레 해놨까요?
자, 이제 어, 소후렌 얘도 지금 음, 예, 이렇게 보면 물 주, 이게 보여요.
물 줘야 되겠네. 오오오.
이 정도 됐을 때 물 주시면 됩니다.
네.
잎다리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지금 물 주면 다시 통통해져요.
네. 저녁에 주면 아침에 빵 떠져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얘는
봉황바이솔이라고 합니다. 봉황바이솔. 이름표도 없이 방송하고 있네요.
이천 원. 아, 잘한다요.
네, 우리연느 볼까요?
네. 네.
예, 우리연느 있습니다. 이건 이천 원 우리연느입니다. 이따 보시면 사천 원 우리연느가 있는데, 예, 차이, 크기 차이가 많습니다.
크기 차이가 있죠. 네, 우리 연느.
자, 그 다음에 쌍화라고 합니다.
쌍.
지금 물들어서 참 예뻐요. 쌍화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월동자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딱딱하고 이렇게 뭔가 좀 특이합니다.
음, 선인장처럼 조금. 그 다음에요, 파랑색.
예, 파랑새 있습니다. 파랑새 이천 원 드립니다. 파랑새 이천 원입니다.
음,
자, 이거는 흑용각이라고 합니다. 흑용각. 이렇게 만져봤을 때 가시가 아닙니다.
스폰지처럼.
말랑말랑합니다. 어, 또, 네, 매력 있습니다.
매력 있어요. 토분에 심으면 흑룡각.
네.
이천 원짜리 끝났어요?
아니, 저 옆으로 가야죠.
음, 저거 하고 갈까? 다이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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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솔?
네.
어, 얘는 잉글랜드 바위솔이라고 합니다.
네.
잉글랜드 칼카레움, 칼카리움, 칼카레움.
칼카리움. 네, 잉글랜드 바이솔.
그렇습니다. 잉글랜드. 그렇습니다. 예, 트윈베리라고 합니다. 끝에가 뾰족한 게 보이는 게 특징입니다.
네. 심같이 조금 있겠죠?
트윈베리입니다.
트윈베리.
그 다음에 여기 마가렛금이네요. 자, 여기는 마가렛금이라고 합니다. 마가렛금. 전체가 금이에요.
네.
전체가 금입니다.
네.
전체가 복륜금으로 나 있습니다. 이거는 천대전송이라고 합니다.
네, 종류분.
이게 일본식 한자 이름인데 천대전송이라 합니다. 옛날 다육이라 이름이 이렇습니다.
네.
천대전송.
목대 다 잡고 있네.
네, 그 다음에 넘어가고,
네. 다음은 흑토이,
아, 예, 이거는 월토이라고 합니다.
월토이.
월토이, 토이도 한자예요. 토끼 귀란 뜻입니다. 월토이.
네, 다음은요.
아, 얘는 이제 블랙탑 바위솔이라고 합니다.
네.
블랙탑 바위솔.
자구를 잘 달고, 바이솔 종류는 월동이 쉬워요.
네.
다음은 천천히.
거의 다 봤나? 이거 파리다 프린스.
음.
예, 파리다 프린스라고 합니다. 파리다 프린스. 예, 그리고 이거는 핑크 프리티라고 합니다.
음.
핑크 프리티.
이거 목대 있는 거 이렇게.
핑크 프리티.
핑크 프리티까지 이천 원이에요.
네, 네. 막 뒤집어 놨네.
음, 러블리 로즈 하나에 천 원짜리 요 서비스 품목.
네, 네, 하나에 천 원이고요. 좀 이렇게 많이 길어요.
네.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판에서 오래 커서 그렇습니다.
음.
판에서 오래 크면 서로 햇빛 보려고 길이가 길어졌어요.
네. 네.
예, 긴 거 감안하시고요. 저희가 보내드리면 이 흙 털어서 보내드립니다.
네. 하나에 천 원이니까 가격 맞추시거나 합식하실 분들은 주문 주시면 되겠어요.
하나에, 네. 예, 지난, 지난주에 세 분이 서른 개씩 나갔습니다.
<gasps> 그랬어요?
예.
어, 예.
자.
다음부터는 사천 원입니다.
네, 지금부터 사천 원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사천 원이라 말씀드립니다.
크라시안.
크라시엔, 크라시엔 라이언 금, 크라시언 라이언 금에 상관없습니다. 크라시언 라이언 금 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포트에 예쁜 금이 됐습니다.
네.
자, 두 번째로 티피 철화 사천 원입니다.
네, 티피처럼.
티피 철화 색깔도 이쁘고요. 예, 예쁩니다. 티피 철화.
그 다음에 수연이요?
그 다음에 수연 군생입니다. 수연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사이즈가 큰 편이고요.
사천 원.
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수연 있습니다.
네. 다음은요.
네, 트윈베리 철화입니다.
네.
트윈베리 철화, 트윈베리 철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흔하진 않아요.
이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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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초콜릿입니다.
다음은요.
지금 물들어 가지고 점점 이뻐지고 있어요.
음. 음, 음.
다크 초콜릿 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화이트.
네, 화이트 골드라고 합니다.
네.
화이트 골드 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코사지처럼.
네.
다음은
보라카이입니다. 지금 가운데가 점점 보라색으로 물들고 있고 점점 예뻐지고 있어요. 보라카이 사천 원 드립니다.
네, 보라카이고요. 탑핑크.
탑핑크입니다. 여기 이름표 보이시죠?
음, 네.
탑핑크 사천 원이고 꽃 한번 보세요.
음,
핑크색이 진짜 예뻐요.
음.
탑핑크라고 합니다.
사천 원.
네.
다음은 우리 연느 큰 거.
네, 우리연느 큰 거입니다. 예, 주문 주실 때 사천 원인지 이천 원인지 구분 주셔야 돼요. 사이즈 크기가 확실히 납니다.
네.
이 두에서 삼 두씩 되고 이렇게 자구가 많이 나온 거고 사이즈가 큽니다.
네, 그리고 네. <gasps> 네.
우리연느 사천 원입니다.
네, 다음은요.
레몬 로즈 골드 금입니다.
금.
이름표 도망갔네 또 이것도. 레몬 로즈, 레몬 로즈 금 하시면 됩니다.
골드.
레몬 로즈 금, 레몬 로즈 금 사천 원입니다.
네. 목도리 다 두르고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음은요, 주피터.
네, 주피터 지금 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네 개 남았습니다. 주피터 사, 사천 원 드립니다.
네, 캐롤도.
캐롤 있습니다. 캐롤도 지금 사천 원 드립니다. 아주 싸게 드려요. 캐롤 사천 원 드립니다.
네, 알바 뷰티, 알바.
알바 선인장입니다. 얘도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천우학의 철화입니다.
예, 천우학 철화입니다.
음, 가을가을하네.
천우학 철화. 예, 이런 거는 좀 잎장이 좀 부러질 수 있어요.
음, 음.
그냥 저희가 흙을 털고 화분 속에 최대한 넣어서 안 다치게 하는데, 어, 그는 감안하시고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잘 싸서. 네. 네, 다음은 연필선인장.
청산호 혹은 청기린 혹은 연필 선인장이라고 합니다.
네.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그냥 토분에 심으면 너무 이쁘더라.
네.
청산호, 그 다음에,
키메라라고 합니다. 키메라, 키메라 사천 원 드립니다. 예, 지금 물들어서 예뻐요.
음, 음.
키메라라고 합니다.
와우.
자, 그 다음은 괴마옥입니다. 괴마옥, 괴마옥 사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파인애플 같이 생겼죠? 와, 많이 왔네.
네.
다 팔리고. 아이스 핑키.
아이스 핑키라고 합니다. 아직도 핑크는 안 돼. 점점 핑키가 되겠죠.
네.
아이스 핑키 사천 원 드립니다.
다음부터 많이 추워진대요. 파우더 퍼프 금.
파우더 퍼프 금입니다.
딱 보기도 예쁘니까 인기 많더라.
파우더 퍼프 금, 예, 사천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음, 다음은 별의 눈물.
그 다음에 이거는 별의 눈물 이름 지워졌네. 다시 써야겠다. 별의, 이건 또 뭐, 이건 아니고, 네, 아니에요.
네, 백화. 레인보우.
별의 눈물입니다.
백화.
백화.
네.
또 물 줘야겠다. 예, 물 좋아해요.
네, 그 다음에 홍등 새로 왔네요.
예, 홍등 새로 왔습니다.
<gasps> 와우!
홍등 사천 원 드립니다.
네, 사천 이쁘다.
벌써 많이 나갔어요.
<gasps> 코사지 같아요.
이제 한 판 넘게 들어왔는데 벌써 많이 들어왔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파스텔 철화. 음.
파스텔 금의 철화입니다.
음.
지금 사이즈가 이게 큰 편이에요. 보시면 이렇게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닙니다.
음. 음.
보시면 예, 파스텔 금철화 사천 원입니다.
음. 네, 다음은 베넷.
자, 베넷입니다. 베넷 새로 들어왔고요. 예, 색깔 이게 점점 빨개지고 있어요.
음, 요렇게 색깔이 이렇게 되고 있죠.
베넷입니다. 네.
다음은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 얘는 지금 새로 들어온 거라 좀 파란데 저기 빨간 애 있어요.
네. 네.
물들면 다시 이제 빨개져요.
네, 다음은요.
네, 골든 섀도우라고 합니다.
음.
골든 섀도우 지금 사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음, 피먹진 것처럼 아모르 파티 이런 것처럼 약간 피먹이 졌네요.
골든 섀도우. 네, 체리로즈 상당히 큰 사이즈고요.
<gasps> 체리로. <gasps> 네, 들어봐요.
사천 원 드립니다. 제 손바닥하고 비교해 보세요.
우와!
이만합니다.
네, 약간 녹익은 색깔의 체리로즈.
네, 네, 사천 원 드립니다.
라인 다 가고. 체리로즈. 다음은 얘도 새로.
네, 카시오 적금 새로 들어왔고요.
<gasps> 네.
약간 어리긴 한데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색깔이 더 진해져요.
음, 음, 음.
지금은 물이 좀 덜 든 상태인데도 색깔이 이제 옆, 옆면 색깔이 이렇습니다.
네. 네.
카시오 적금 사천 원 드립니다.
네, 다음은 마디바.
예, 마디바 사천 원 드리고요. 얘도 그렇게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얘도 지금 아직 물이 덜 들었는데 점점 물들어지면 예쁩니다.
음, 음.
지금도 예쁘고요.
네. 그 다음에 사각꽃까지.
마지막으로 사과꽃입니다. 사과꽃은 지금 삼 두씩 다 있어요. 삼 두, 삼 두짜리입니다.
음, 음.
예전에 팔았던 거 아니고요.
음. 네, 큰 사이즈.
삼 두 큰 사이즈고 사천 원 드리겠습니다.
사천 원. 와우.
자, 지금부터는 육천 원짜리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육천 원짜리 하는데 얘는 지금 데코라금이라고 합니다.
데코라 금.
데코라금, 데코라금 육천 원 드립니다.
육천 원. 목대 있어요, 이렇게.
얘도 발송이 가능은 하, 가능합니다.
어렵긴 하겠지만.
흙을 다 털고 돌돌돌 말아서 예, 높여서 가요.
네.
어, 이거 열 몇 개 들어왔는데 다 팔리고 두 개 남았어요.
다음은요? 음, 봤어?
이틀 사이에. 이게 뭐냐면 퍼플 딜라이트 금입니다.
어어. 어.
지금 이제 혹시, 혹시 필요하시면 또 구해다 볼게요.
네.
아무튼 퍼플 딜라이트 금이라고 합니다.
어, 어.
육천 원입니다.
네네. 어, 이쁘다. 이렇게. 그죠?
예, 네, 여름에 좀 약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얘는 비욘세 무지개 금이라고 합니다.
비욘세 무지개 금.
울퉁불퉁 막 이렇게 나오고 금이 나오고 비욘세 무지개 금 육천 원입니다.
음. 요건 진짜 녹색하고 섞어줘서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네, 드라큘라 지금 몇 개 안 남았는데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드라큘라 지금 육천 원 드리고 있습니다.
음, 육천 원. 계속 인기 많았죠. 그 다음 당인금
네, 당인금도 인기가 참 많은데 지금 한 열, 열 몇 개 남았네요.
육천 원. <gasps> 색깔 제대로 나왔네.
예, 당인금 육천 원 드립니다. 당인금.
네, 다음은요.
러브 애플 또는 환엽 러브 애플입니다.
음,
정말 예쁘고요. 빨갛게 무슨 장미꽃처럼 생겼는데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다음은 밥그림.
밥 그림입니다. 이거 새로 들어왔고요.
음, 파스텔이.
지금 보시면 길쭉길쭉한 거 보이시죠?
<gasps> 와! 네.
밥 그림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어, 리톱스 대품입니다. 지금 꽃 핀 것도 있고 진 것도 있고 나는 것도 있는데 이제 그냥 섞어서 있고요.
네.
리톱스 육천 원 드립니다.
네. 그다음에 신우덩?
야, 이게 코노 종류고요.
어, 이렇게 싸졌어요?
이름이 시누덤이라고 합니다.
음, 음,
코노 종류예요. 시누덤이라 하고 얘도 많이 들어왔는데 지금 많이 나갔는데 얘도 지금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음. 너무 싸잖아요. 엔젤리나.
예, 엔젤리나, 엔젤리나 지금, 예, 지금 이제 더 붉어질 수 있어요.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네, 그다음 라피네.
라피네라고 합니다. 사이즈 큰 거는 크고요.
음.
라피네 육천 원 드립니다.
네.
다음은
레드 티아라입니다. 지금 많이 나갔어요. 레드 티아라.
네.
이, 이 끝이 뾰족하고요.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창. 네. 그 다음에 을려심처럼.
을려심의 철화입니다. 을려심의 철화. 좀 시중에서 보기 드물다고 하네요.
네.
을려심 철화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많아요. 여기 이렇게.
네.
네. 그 다음에 아르케인.
아르케인입니다. 아르케인 진한 이 붉은색 가장자리 선이 특징이고요.
네.
예, 예쁘죠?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피렌체 변이금입니다. 피렌체 변이금 색깔이 참 이렇게 이쁩니다. 분홍색의 변이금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니 이게 펜지 철화죠.
얘요.
이름표 어디 갔어?
펜지 철화입니다.
네, 펜지 철화입니다. 펜지의 철화이고요. 네, 펜, 펜지의 철화.
네.
이것도 흙 털어서 최대한 손상 안 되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백봉.
네, 백봉입니다. 물들어서 예쁜 백봉 육천 원 드립니다. 사이즈, 사이즈 보시면 제 손바닥, 손바닥하고 거의 같거나 더 큽니다.
하나 들어봐요. 음. 완전 녹 익었어요. 목대도 아예 섰거든요.
예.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네. 다음은요. 라오이.
라우이는 뭐 거의 없는데 두 개인가 있고요.
음, 음, 음.
핑크 샴페인도 하나밖에 없고요.
음.
마블도 두 개밖에 없고요.
네. 지금 다 육천 원. 그냥.
네, 멀로가 있습니다.
네. 멀로.
멀로가 지금 육천 원 드립니다.
백봉. 육천 원.
멀로 육천 원, 멀로 육천 원 드립니다.
음, 팔자 무시하시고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릴리패드 육천 원 드립니다.
릴리패드.
릴리패드 육천 원 드립니다.
음,
아, 너무 많네.
핑크 플로라.
빨리 빨리 해야겠네. 예, 핑크 플로라입니다. 예쁘게 물든 모습 보이시죠? 핑크 플로라 육천 원입니다.
네.
수화철화입니다. 수화철화도 지금 예쁘게 물들었어요.
사실 볼 때 맨날 막 다섯 여섯 개씩 끊어서 보여드릴 수도 있는데 한 번 할 때 택배비 아끼시라고 다 보여주고 나온 거 또 나오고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오마.
오마주라고 합니다. 오마주, 오마주 있습니다.
음, 원종 에보니.
원종 에보니입니다. 새로 들어왔고요. 빨갛게 끝에가 이렇게 선이 진하게 있습니다.
음.
원종 에보니라고 합니다.
음. 네, 그 다음에 하나 가시겠어?
그 다음에 바닐라 비스인데 얘는 확실히 부러져요.
음, 왜냐면 목대 자체가
이거는 좀 난이도가, 예, 이게 진짜 툭 하면 부러지게 생겼어요.
음, 음.
바닐라 비스입니다. 예, 부러질 것 같아요.
매장으로 오세요.
예.
그 다음에
빌 게이츠 새로 들어왔습니다. 다 팔리고 새로 들어왔고, 예, 예뻐요. 지금 두, 이 두 이상입니다. 빌 게이츠 육천 원 드립니다.
네, 벤바디 군생, 자연군생입니다.
벤바디스 육천 원 드립니다. 벤바디스 군생, 자연 군생입니다. 육천 원 드립니다.
네, 다음에
네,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새로 들어왔고요. 예, 굉장히 예쁘죠? 프랭크 슈퍼클론입니다.
음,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이거는 오데트라고 합니다. 오데트 육천 원 드립니다. 예, 뭐, 엔젤 윙금이 지난 여름 저희 가게에서 난 건데 안 죽고 살아남았어요.
과자이랑 똑같네. 네, 튼튼하다는 얘기죠.
좋아지고 있죠. 엔젤 윙금 육천 원입니다.
네, 다음에 몽블랑.
몽블랑 육천 원 드립니다. 아가보에서 몽블랑 육천 원 있습니다.
음, 목몰라 색깔 진짜 여기 농장 진짜 잘 키워요, 깨끗이.
예, 소인제 복륜금입니다. 전체가 금입니다. 부분 뭐 섞인 거 없고요. 전체 금인 거 복륜금 육천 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블랙 코코.
예, 블랙 코코라고 합니다. 색깔이 이제 물들어 가지고 이제 오묘하고 정말 고급진 색깔이 나와요.
음, 진짜 코코 색깔 나.
블랙 코코라고 합니다. 블랙 코코.
음,
자, 그 다음에 워아이니 몇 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예, 지금 색깔이 물들어서 더 예뻐졌습니다.
음, 그 다음에 네, 육천 원.
마지막으로 카라보니 있습니다. 카라보니 대품이고요. 육천 원 드립니다.
몇 가지 육천 원이에요.
마지막입니다. 육천 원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비싼 거 조금 보여드리죠. 아우렌시스.
자, 여기서부터는 개별 가격 잘 들으셔야 돼요. 아우렌시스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만 이천 원에.
네, 다음은 드라큘라 철화.
드라큘라 철화 팔천 원 드립니다.
음, 죠?
축전 꽃핀 거 팔천 원 드립니다.
네. 음, 음, 와, 예뻐요.
여기 호리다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호리다 대충 이천 원 정도 여기 써인 거에서 할인해 드린 거예요.
네, 샴페인.
자, 독일 샴페인 만 원에 드립니다. 독일 샴페인.
쌍두. 네.
어, 얘가 이름 뭐였죠?
양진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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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가. 그럼.
예, 예, 그 레디, 레디, 레디꼬나.
그 다음에 얘요, 얘.
아, 괴마옥 새로 나왔죠?
음, 음, 얘 진짜 특이하네요.
괴마옥 이만 원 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예, 두수가 많아요.
그죠?
새끼가 엄청 붙은 거예요.
네, 이렇게. 어, <gasps> 개마오.
예.
라울은 뭐, 그거, 뭐, 어.
아, 이제 생각났다. 예, 이게 엘시아 군생입니다.
아,
엘시아 군생 만 원에 드립니다.
네.
엘시아 군생 만 원입니다.
원로 천화.
예, 멀로 철화 사천 원 할인해 드릴게요.
음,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멀로 철화 만 육천 원 드리고요.
음, 잘 보여줘봐야지.
네, 멀로 철화. 예, 사이즈 한번 보세요. 제 손하고 비교해 보세요.
음, 음,
예, 더 큽니다. 훨씬 더.
음, 음.
자, 엔시노 새로 나왔고요. 가격 인하했습니다. 팔천 원 드립니다.
네.
엔시노 새로 들어온 거예요.
엔시노 철화.
네.
수연의 금.
수영금 만 원 드립니다. 수영금 군생이고요. 만 원입니다. 네, 네, 크고요.
음,
홍공작 철화입니다. 팔천 원 드립니다. 홍공작 철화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공공작 철화요.
네, 여러 개, 여러 개 있고요. 토스카넬리도 팔천 원 드립니다.
음,
이 두에 물든 거 보이시죠?
네.
팔천 원 드립니다.
스텔라.
여기 스텔라는 그냥 싸게 해서 만 원 드리겠습니다. 너무 오래돼 가지고요.
오, 열어두도 있네.
네네, 그냥 만 원에 드릴게요.
네, 백야. 아, 이거 예뻐요.
백야 새로 들어왔고요. 한두짜리고 한두가 큰 겁니다.
진짜 커요.
열어두면 더 비싼데 아무튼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고고고. 진짜 커요.
네.
백야. 네, 그 다음에,
네, 보카사라 몬스터라고 합니다. 보카사라, 이게 선인장 일종이에요. 보카사라 몬스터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네, 그 다음에,
제 라우치라고 합니다. 라우치 두수 엄청 많고요. 팔천 원 드리겠습니다.
음, 투구.
투구고 선인장입니다. <clears throat> 투구 선인장 사천 원 할인해서 만 육천 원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응.
수자나에라고 합니다.
어.
수자나에 대품이고요. 꽃이 좀 특이하게 나와요.
응, 응, 맞아.
삼천 원 할인해서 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안에서.
만 이천 원.
양진 철화예요?
양진철화 대품입니다.
<gasps> 네, 네, 네.
제 손바닥보다 훨씬 넓은 대품이고 지금 두 개 있는데 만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와우, 진짜 크다, 이거.
자, 이건 제이드 스타일 금입니다.
어, 이쁘다.
대품이고요. 나름 대품이고 어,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만 원, 만 원에 드립니다.
와, 예뻐요.
자, 이게 왜 일로 갔냐? 일로 가고.
음, 예, 예.
자, 슈가베이비입니다.
음,
슈가베이비. 큰 것만 제가 골라봤고요. 슈가베이비 여러 두 자연군생이고요.
네.
예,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나나오코 미니.
마지막 나나후꾸민이 아주 저렴하게 염가에 나왔습니다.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군생, 자연 군생.
예전에는 만 이천 원 이상이었고요.
음.
예, 아주 지금 저렴하게 드려요.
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조금 큰 창 원하시는 분들, 소울엔 창.
소울엔 완전 대품입니다. 큰 화분이에요. 보시면 제 손바닥보다 훨씬 크고 삼 도짜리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이만 원.
다른 색깔도 있네. 난걸.
네, 여기 구중탑 만 똑같이 만 이천 원 드리겠습니다.
어. <gasps> 네.
만 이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직접 오시면 천천히 보시고 더 많은 종류 있거든요.
네.
염자랑 나무로 된 거랑 뭐 연필손염 큰 것도 있고 천천히 보시고 화분도 보시고 직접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직접 오라고 하냐? 왜냐면 종류가 더 많거든요. 너무 멀다, 톨비 기름값이 더 나간다 하신 분들은 택배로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명랑놀이터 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익산 신일토기입니다.
예, 다육 흙 부자재 오늘 보겠습니다.
네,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마사가 있는데 이 킬로그램짜리 여기 있고요.
네. 네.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저희가 사진 저기 없습니다. 이제 대부분 어떻게 생긴지 아시니까 어, 이 킬로그램짜리는 천오백 원 드리는데 소, 중 두 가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택배비가 포함해서 만 이천 원입니다.
음. 음, 무게가 있어서.
예, 이제 매장에 오시면 제가 팔천 원 드리고, 어, 택배는 항상 이제 택배비를 따로 보내, 이제 보내드리기 때문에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리고 나머지는 택배비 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고급 상토 어, 만 이천 원, 싹쓸이 균, 올깍 세 가지 있습니다.
네.
그 개당 육천 원씩이고요.
네.
뽁뽁이 바람 부는 거 육천 원 있습니다.
네.
핀셋 이십 센티미터짜리 꺾인 거, 그 다음에 일자 하나에 삼천 원씩입니다. 유기질 비료 삼천 원 있습니다. 산야초 십 리터 만 육천 원, 다육 전용 배양토 오 리터에 팔천 원, 녹소토 소립 세립 십육 리터에 만 육천 원, 그리고 저곡토 들어왔습니다.
음. 음.
소립 세립 십사 리터에 이만 원, 그 다음에 휴가토 난석이라 하고요. 소중대 십팔 리터에 만 원, 그다음에 펄라이트 오십 리터 만 육천 원, 블루베리 배양토 삼십오 리터에 만 원, 그 다음에 블루베리 배양토는 섞여 있는 거고, 그 안에 드는 피트모스만 오십 리터에 이만 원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네, 그러면 직접 보여드릴게요.
네. <clears throat>
마사토 천오백 원, 소립, 대립 이렇게 있고요.
네, 소립 중립이고요. 이게 약 이 킬로그램 정도고, 마사는 그 수분 함량에 따라서 무게 오차가 좀 많이 날 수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네.
어, 수분이 많으면 뭐 한 일, 이 킬로그램 늘어날 수 있고, 수분이 적으면 일, 이 킬로그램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천, 이 킬로그램 정도고 천오백 원에 다른 거 시키시면서 합배송이 가능합니다.
네.
네, 그래서 두 가지 있고, 큰 마사포는 저희가 사, 저 영상에 없는데 이렇게 푸대체로 갑니다.
네. 네. 크, 커가지고는 이십 리터에 택배비 포함해서 보내드릴게요.
네.
네. 그리고 꽃이랑 이거 상토.
네, 상토 중에서 이제 고급 상토에 속합니다. 일반 농약제 파는 상토랑은 틀리고요.
네.
꽃 전용으로 나왔고, 지금 성분표를 보시면 일반 저기 마-, 상토랑 틀린 게 이 펄라이트랑 여기 보시면 피트모스가 두 배 이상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음.
다른 것들은 이게 적게 들어있고 나머지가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이게 고급 상토고 열어보시고 써보시면 아십니다. 무게도 좀 다릅니다.
네. 요거랑 간단하게는 마사랑 섞어서 심으시면 됩니다.
네, 만 이천 원입니다.
예, 그리고 균 싹, 그 다음에 싹.
네, 약재이고 간단히 이게 흔들어서 뿌리시기만 하면 되고요.
네.
균은 살균제고 깍은 깍지벌레 전용이고, 올은 살균도 되고 살충도 되고 이제 예방 차원에서 이제 가끔씩 뿌려주시면 좋은 겁니다.
네. 삼천 원?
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낱개 가격 육천 원씩입니다.
음, 그 다음에 뽁뽁이.
뽁뽁이라고 하고 브로셔라고 하고 이제 바람을 불어가지고 이제 물, 어, 붕, 그렇죠.
물이나 먼지 제거.
그럴 때 쓰면 좋은 편리한 겁니다. 육천 원입니다.
네.
핀셋은 이게 꺾인 모양 일자 두, 두 가지 있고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각각, 어, 삼천 원씩입니다.
네. 유박비료.
예, 유기질 비료인데 이제 다육이에 조금씩은 쓸 수 있고요. 일반 꽃나무에 쓰시면 이제, 음, 빨리 이파리가 커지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영양제. 음, 삼천 원.
예, 삼천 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요.
로얄 산야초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선인장이나 이제 다육이나 이제 어 이제 야생화나 이제 다육이, 예, 쓸 수 있는 거고, 이제 다육이 하실 때면 여기다가 이제 상토를, 어, 어느 정도 섞어서 하시면 쓸 수 있는 좋은 흙이 되겠습니다.
음. 음. 십 리터 만 육천 원.
네.
다육이 전용토 요렇게 해서 팔천 원.
네, 다육이 전용토는 이 산야초에다가 상토까지 섞어 있는 겁니다.
오 리터.
바로 쓰시면 됩니다.
음.
오 리터에 팔천 원입니다.
네. 다 섞어진 믹스. 그 다음에 얘는요.
음. 어, 이거는 블루베리 배양토라고 저희가 새, 처음 들어오는데 블루베리 심을 때 바로 여기 심으시면 됩니다.
음. 아.
배합이 다 돼 있고요. 가격은 한 포에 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요.
이거는 이제 피트모스라고 하는데 아까 보신 블루베리 배양토 안에 이 피트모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러면 이제 블루베리를 많이 심어야 하실 분들은 이제 이걸 사시는 것보다 이걸 사시고 다른 걸 배합해 쓰시는 게 금액적으로 더 저렴합니다.
음.
오십 리터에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네. 그 다음에요.
그리고 어, 난석이라고도 하고 휴가토라고도 합니다.
네.
굵기는 소, 중, 대 세 가지고요.
네.
낱개 가격은 만 원에 드립니다. 네, 택배비는 이제 저희가 합해서 이제 이십 킬로미터 미만으로 해서 한 상, 한 상자씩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만 원입니다. 소, 중, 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녹소토라고 합니다.
네.
녹소토도 이제 배합해서 쓰는 경우가 많고요. 이제, 어, 소립하고 세립 두 가지가 있습니다. 소립은 예, 경질이라고 써 있어서 좀 단단하고요.
네.
어, 세립은 좀 무르고 삽목할 때 쓸 수 있는 겁니다.
음.
개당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저곡토가 들어왔는데요.
네.
저곡토가 요즘 이제 좀 올라가지고 예전보다 좀 비싸긴 한데 그래도 저희가 저렴하게 드립니다.
네.
한 포에 이만 원이고 굵기가 세립, 그 다음에 보시면 소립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네.
어, 이제 다육이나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가 있는 좋은 흙이 되겠습니다.
음. 소립이 더 두껍고 세립은 더 얇은 거예요.
네, 세자가 가늘세자라고 써서 세립이라 합니다.
이만 원입니다.
저곡토라 합니다. 이만 원이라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펄라이트 소개해 드릴게요. 펄라이트는 흙에 섞어서 흙이 단단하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예요.
음. 스티로폼 같이 생긴 거.
네, 가격은 오십 리터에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네, 다시 이제 목록 보내, 보여드리고요.
네.
마사만 따로 만 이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택배비가 포함되어 있어요.
네, 택배비 포나, 포함 단일 배송입니다. 이십 킬로미터까지 택배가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한 상자에 넣을 수 있는 만큼 넣어서 한 상자당 어, 사천 원에 택배비가 있고요.
네. 네. 네.
혹시 부자재를 많이 구입하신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오만 원치가 넘어갔는데 두 상자다.
네.
그럼 한 상자는 오만 원치가 넘었기 때문에 저희가 택배비를 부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사장님께 문의하시면 이리저리 해서 택배비는 최소화 해가지고 보내주실 겁니다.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